내일은 전 국민이 투표를 하는 날입니다. 기호 일 번가 한성희를 지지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봐왔듯이 누가 지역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누가 지역 발전을 위해서 뛰고 있는지 분명하게 내일 선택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가장 부지런하고 가장 젊고 가장 확실한 이성규에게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양포동, 옥계, 산동, 장천, 해평, 도계 에, 주민들께서 현명한 아, 판단을 해 주실 것을 어, 부탁드립니다. 이 일 잘할 수 있는 어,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유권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 황대우 오 분의 육사 지방선거를 맞이해서 여러분 진정한 일꾼, 참일꾼 꼭 뽑아주십시오. 개인 영리가 아니라 우리 지역의 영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진정한 일꾼 황대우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그리고 쓸만한 일꾼을 뽑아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